안녕하세요, Hotsue입니다. EBS온라인 클래스 온라인 강의에 대한 베스트 질문 일곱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능이 오류가 나거나 동작을 안 해서 이용을 할 수가 없어요. 사용하시는 웹브라우저의 임시파일 캐시를 삭제하고 웹브라우저를 닫았다가 재실행해야 합니다. 웹 크롬 브라우저의 임시파일 캐시 삭제하는 방법은 컴퓨터에서 크롬을 엽니다. 오른쪽 상단에서 더보기를 클릭합니다. 도구 더보기, 인터넷 사용 기록 삭제를 클릭합니다. 상단에서 기간을 선택합니다. 모든 항목을 삭제하려면 전체를 선택합니다. 쿠키 및 기타 사이트 데이터와 캐시된 이미지 또는 파일 옆에 체크박스를 선택합니다. 인터넷 사용 기록 삭제를 클릭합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 브라우저. 컴퓨터에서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엽니다. 오른쪽 위에 톱니 모양 아이콘 설정을 클릭한 후 인터넷 옵션 메뉴를 클릭합니다. 일반 탭에 있는 검색 기록에서 삭제 버튼을 클릭합니다. 임시 인터넷 파일 및 웹사이트 파일과 쿠키 및 웹사이트 데이터 옆에 체크박스를 선택합니다. 삭제를 클릭합니다. 온라인 클래스 승인 신청을 했는데 승인이 되지 않습니다. 탐색 일. 가입한 클래스가 본인의 학교, 학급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탐색 이. 학생 이름으로 회원가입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위 두 사항이 맞는다면 선생님이 승인을 진행해 주셔야 하는 부분으로 승인은 학교 및 선생님께 문의 부탁드립니다. 온라인 클래스에 가입 후 승인 요청을 하였으나 선생님께서는 승인 목록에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문의 사례를 확인해보면 일. 이비에스 회원가입만 하고 클래스 회원 신청을 안 한 사례. 강좌 수강 신청은 반드시 클래스 회원가입 후에 진행해야 하는데 클래스 회원가입 신청을 하지 않고 강좌 수강 신청을 시도한 사례 등이 확인됩니다. 반드시 매뉴얼 안내 내용 순서대로 일. 이비에스 회원가입, 이. 클래스 회원가입 신청, 삼. 강좌 수강 신청을 순서대로 진행하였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위 절차에서 선생님이 승인해주는 단계는 이 단계만 해당합니다. 클래스 가입 승인이 되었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온라인 클래스 메인 페이지에서 로그인했을 때 가입한 클래스에 뜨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학교를 검색하면 개설된 클래스가 없다고 합니다. 학교에서 이비에스 클래스를 개설 안 한 것입니다. 교육부 공문에는 이비에스 외에 다른 사이트도 안내되었기 때문에 학교에 문의해야 합니다. 학교에서 다른 사이트를 이용할 수도 있음. 온라인 클래스를 개설했고 내 클래스에 개설한 클래스명도 뜨는데 클래스명을 클릭하면 홈페이지가 오픈 전입니다. 라고 뜹니다. 접속량이 많아 시스템 과부하로 인해 오류가 발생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홈페이지 권한이 없다고 합니다. 온라인 클래스 관리, 메뉴 관리, 올 강좌 관리 등 접속량이 많아 시스템 과부하로 인해 오류가 발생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